이렇게 날 수도 있어요. 피부 상태가 안 좋아서.
네, 보정이 잘 안 되네. 오케이. 그 배경이 안 뭉개집니다. 음, 오.
이렇게 됐었나요?
음, 라이브 초보자. 저는 라이브 초보자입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이게 할 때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밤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한 대가 유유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채팅이 안 뜨나요? 어, 지금 방송이 잘 되고 있는 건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 나가고 있나 봐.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채팅창이 왜 안 올라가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팅창 안 올라갑니다, 지금. 오호, 큰일 났네. 자, 지금 채팅창이 안 올라가고 있지만은, 이건 뭐야? 어. 채팅창이 왜 안 올라갈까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 이유를. <clears throat> 자, 소리 영상 잘 되고 있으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태형TV 갑자기 어, 라이브를 <laughs> 이렇게 껐고, 자, 자, 갑자기 켰는데요. 오늘 뭐 특별한 날은 아니고, 오늘 이제 영상, 오늘도 아니구나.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요. 어, 지금 날짜가 사월 십칠일인데, 그 제가 요즘에 좀 정신없이 이것저것 챙길 게 많다 보니까 깜빡하고 있었던 게 있었습니다. 바로 그, 그 자전거 알람, 그 굉장히 싸구려지만, 예, 뭐 제가 지금 당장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이거 나눔 이벤트 걸었는데, 나름 이제 몇몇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분들 중에서 그 학수고대 기다리고 계실, 어, 기다리고 계실 분들이 있을 텐데 추첨을 안 하고 있으니까 어, 계속 저도 이거 미뤄두는 게 마음에 부담이 되고 자꾸 숙제가 밀려 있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당장 이 자리에서 추첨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조금 약간 저의 근황이라면 근황 약간 얘기 드리면서 방송을 어, 박제하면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네. 게임님, 이호준님, 리아수님, 이지훈님, 음, 등등 들어오셨는데, 아, 채팅이 이제 올라오는구나. 굉장히 시간차가 많이 나네. 음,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 일단 그 자전거 그 스마트 알람 여기 배터리까지 제가 넣어놓은 상태고요. 사실 되게 저렴한 거라서 이것만 드리기가 되게 민망해가지고 오늘 이따가 당첨되시면은 그분께는 좀 자잘한 것들, 뭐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좀 자잘한 것들도 조금 같이 동봉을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니까, 어, 좀 받고도 당첨되고도 슬퍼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바로 추첨 들어갈게요. 오늘 추첨은 그 포튜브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 유튜브 영상 로드만 하면 되게끔 세팅을 다 해놨고요. 어, 여기 들어가가지고 바로 한번 추첨을 진행해 볼게요. 불러오기. 네, 이 자전거는 내 자전거는 내가 지킨다 요 영상이고요. 그 댓글 많이 안 달렸어요. 이 <laughs> 나눔 이벤트, 역대 나눔 이벤트 중에서 가장 적은 이제 응모가 이루어졌던 그런 겁니다. 이해합니다. 댓글 불러오기. 자, 한 명만 추첨할 거니까요. 근데 이제 오늘도 좀 변수가 있어요. 응모 댓글 아닌 게 있을까봐 어, 좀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바로 나왔습니다. 자, 아니다. 불러오기가 완료되었는데 방금 그 희미하게 지나간 그분이 이메일 남겨주셨었는데, 아, 그분이 된 줄 알았는데요. 아니네요. 자, 이제 추첨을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추첨합니다. 완료 버튼을 누른 후에 추첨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을 뽑겠습니다. 컴퓨터가 아니고요. 예, 컴퓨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컴퓨터가 아니라 그 자전거 <laughs> 도난방지 알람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뭐 별로 이렇게 응모하고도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 바로 한 번에 됐네요. 다행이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오늘 한 방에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입니다. 코어 에프피에스, 뭔가 되게 코어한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실 것 같은 분인데요. 의외로 자전거가 취미신가 봐요. 맨날 조마조마하며 자물쇠 걸고 다니는데 삼 년째 타고 있고 세차도 직접 해주는, 아, 그래서 그렇게 해줄 정도로 아끼는 앤데, 정 많은 앤데 도난방지 도구를 하나 살까 하는데 이렇게 저렴한, 아, <laughs> 굉장히 좀 싸구려 이 제품을 달아드리기 위해서 좀 죄송하지만 나눔 이벤트 감사하다고 올려주셨고요. 어, 저런 거 탐나서 응모하고 갈게요. 하긴 뭐 이런 거를 자기 돈 주고 사기 좀 애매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남겨주셨으니까요. 이분에게, 어, 당첨번호 십칠 번 코어 에프피에스님 축하드립니다. 자, 아무튼 숙제를 다 했고요. 아, 숙제 다 했다. 와, 숙제를 다 했으니까 이제 요거는 닫고, 그 오랜만에 라이브 열었으니까 여러분들 뭐 이제 간단하게 한두 마디 인사하고, 어, 나눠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뭐 지금 라이브 참여하신 분이 몇 분 정도 계시지? 많이 안 계시니까 아마 안 계실 가능성, 야, 열여섯 명. 와, 진짜 소박하다. 하긴 이렇게 예고 없이 갑자기 딱 열어가지고 라이브 하는 게 예의도 아니고 참 죄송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laughs> 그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 교회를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고난주간이어서 막 새벽에 어떻게든 새벽 기도에 나가보려고 기쓰면서 잠은 못 자고 해갖고 지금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잘 안 보이겠지만 피부도 안 좋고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되지만은 요즘 되게, 어, 뭐 여러 가지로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뭐 주로 이제 회사 일 때문이긴 하지만은 또 여러 가지 또 뭐 방송을 위해서도 챙길 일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열 개라도 굉장히, 어, 부족할 것 같은데 또 여러분들 요즘에 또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최근에 올린 영상들 여러분들이 반응이 좀 뜨거웠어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또 열심히 이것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고요. 어, 이 밤에 이제 주무시지 않고 채팅 갑자기 방송 열었는데도 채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육 분이라서, 어, 대략 한, 한 십 분 안에 방송을 좀 종료를 할 건데, 아, 그래도 뭐 오랜만에 라이브 잠깐 열었으니까, 음, 궁금해하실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요. 일단은 그 지금 벌써 오늘이 수요일로 넘어간 거죠? 수요일 넘어간데 오늘 저녁에 또 영상이 하나가 아, 올라가고요. 예, 그리고, 어, 금요일, 금요일에도, 어, 하나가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 뭔가 이상한 사람이, 어, 괴한이 여기 지금 사무실에 잠입을 해서, 어!
어? 어디지? 뺄 수 있어요? 들어갈, 들어갈 수 있나?
올라가봐야 돼. 일단 닫아. 뭐, 뭐 떨어졌어?
핸드폰 거치대?
일단 나가봐야지. <laughs> 저 이쪽 그, 주, 그 오른쪽 우리 건물 그 사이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저희 아, 네. <laughs> 사고가 이런 그, 네, 수련이가 <laughs> 저기 물건이 있는 걸 뭐 찾다가, 어, 물건이 그 건물 옆에 창문을 열어놨는데 거기로 빠져가지고요. 네, 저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자, 아무튼요. 어, 큰일 났네. 네, 서명성님 밤이 늦었는데 라이브 소식에 들어오셨는데 지금 방송사고가 날 거, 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물건을 막 택배 도착한 물건들을 막 쌓아놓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막 더미에서 수련이가 막 물건을 찾다가 거기 이제 벽 쪽에 이제 쌓여 있었는데 그 벽 쪽에 있는 창문이 원래 벽, 평소에는 안, 안 열어놓는 건데 아까 환기한다고 자기가 열어놨거든. 자기가. <laughs> 자기가 열어놨는데 저거를 열린 상태에서 물건을 뒤적뒤적 하다가 쌓여있는 박스 몇 개가 떨어졌어요. 바깥으로. 굉장히 고가의 장비일 수도 있습니다. 핸드폰이 떨어졌느냐, 핸드폰 거치대가 떨어졌느냐 지금 되게 분분한데요. <laughs> 지금 수련이가 놀란 마음으로 찾으러 갔고요. 어, 그렇습니다.
세콤에 걸린 게 아니라 그 건물, 여기 강남 건물이다 보니까 그 촘촘하게 건물이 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이 그 조광, 그러니까 빛이 안 들어오는 그냥 옆에 건물이 바로 딱 바로 붙어 있는 데인데 저쪽엔 또 창문도 없고 그 사이에 예, 길은 없고요. 제가 알기로. 하, 심란하다. 어, 사람 소리가 들립니다. 주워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고생이 많네요. 물건 많아요. 사실 물건이 비정상적으로 많은 상태이긴 해서 뭐 어떻게 좀 정리를 좀 날 잡고 쫙 하고 나면은 한 하루 이틀 지나면 다시 또 쌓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팩트만 말하님, 팩트만 말함님, 네, 감사합니다. 팩트만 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요즘에 주변에 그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은데 감기 몸살이라든지 몸이 급격히 안 좋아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이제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되는 게, 저도 확실히 어, 나이가 뭐 나이 자꾸 얘기할 그건 또 아니지만 뭔가 일 년 일 년 한 해 한 해 지나갈 때마다 느껴져요. 이게 옛날에 내 몸이 아니구나. 되게 좀 방심하면 훅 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좀 잘 이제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 보면 이제 제 구독자, 제 시청자, 주 시청자층들이 저랑 되게 비슷한 또래가 많거든요. 저보다 조금 아래거나. 그래서 그런 분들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밖에 문 잠겼지? 아, 전 수련회를 열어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나갈게. 어, 수련회 인사 한마디만 해줘. 잠깐만. 어, 아, 끊었어. 지금 여기 건물 안에 들어오려면은 보안을 풀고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보안 <laughs> 그냥 무작정 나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아무튼 갑자기 라이브 열었고요. 어, 밀린 숙제 하듯이 급하게 번개불에, 번개불에 콩 삶아 먹듯이, 콩 볶아 먹듯이 자전거 알람 당첨자 뽑았고요. 어, 여기 제 정성이 들어간 자잘한 물건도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영택님 반갑습니다. <laughs> 사십사. 김영택 누구야? 아, 팩트만 말함님 성함인가요? 자, 오늘 뭐, 뭐 하여튼 증거로 남기려고 기록으로 남긴 라이브 영상이었는데 그래도 몇 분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에 십여 분 들어와서 소통해 주시고 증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좀 제대로 된 라이브로 정기적으로 점심시간에 할 수 있도록 한번 시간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라이브 어, 같지 않게 해서 갑자기 시작했다가 끝나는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어, 내일도 모레도 영태형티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전 수련이를 구해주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코어 에프피에스님. 안녕. 보드게임 추천은 제가 댓글 남겨주시면 달아드릴게요. 안녕. 누구랑 할지 적어주세요. 바이바이.